반갑습니다. 강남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성당동 올수리 단독주택 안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보시는 곳은 성당내거리 방향이고 성당시장이 도보 삼 분 거리, 반대편으로는 성남초등학교도 소개 주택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. 이쪽 방향으로 조금만 가면 주택이 나오는데요. 주택 앞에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주택인데요. 남쪽에 더 가까운 남동향 주택으로 일 층도 햇살이 아주 좋은 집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예전에는 담장이 있었지만 지금은 허물고 오픈했고요. 일 층과 이 층은 각각 출입문을 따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올수리된 주택입니다. 간단히 공부 내역부터 살펴보면 대지 면적은 백오 점 구 제곱미터, 약 삼십이 평이고요. 주택 연면적은 백십이 점 이삼 제곱미터, 약 삼십사 평입니다. 먼저 수리 과정을 찍어둔 사진이 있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층은 전세 일억 원의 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셔서 내부는 사진으로만 안내해 드려야 합니다. 이 집은 집주인이 구입 후 올수리에 상당한 비용을 들였는데요. 사실상 손해보고 매도 의뢰한 주택이라 수리비가 꽤 많이 들어간 곳입니다. 일 층은 전용 약 이십일 평 정도로 방 세 개에 욕실 한 개 구조입니다. 일반적인 주택의 기본적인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출입 시 계단이 조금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고요. 현관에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 구조로 한눈에 집안을 다 볼 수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구조가 이쁜 주택입니다. 화이트톤 싱크와 인테리어가 깔끔해서 집안 분위기가 환하고 깨끗합니다. 이 층은 일 층보다 면적이 조금 작아서 방은 두 개인데요. 안방은 보통 크기로 충분히 넉넉합니다. 욕실은 집 한 가운데 있어 쓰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. 작은 방은 옷방으로 쓰고 계셨고요. 전체적으로 전용 약 이십 평 내외로 부부나 두세 식구가 살기에 딱 맞는 크기입니다. 무엇보다 거실과 안방이 남향이라서 조명을 켜지 않아도 집안이 밝은 게 큰 장점입니다. 이번엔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. 계단 경사가 심하지 않아 손잡이만 달면 어르신들도 오르내리기 편할 것 같고요. 옥상 바닥도 올수리한 집답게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입니다. 주변을 둘러보면요. 바로 근처에 이월드 타워가 보이고 두류공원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. 또 공사 중인 대명자이 아파트 단지도 가깝고 보이는 공사 단지 많이 못 미쳐서 성당시장이 있으니 시장에서 장보는 것도 불편함 없는 위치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성당동 올수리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상세 내역은 제목 아래 더보기 칸에 기재하여 두었으니 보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부동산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동산 로그북 김소장이었습니다.